오늘부터 경찰로 시작됐다.
백 퍼센트가 됐습니다.
웃기네.
그렇죠. 그러면 홍보를 하니까 좀 위험을 줄일 수가 있죠.
가만히 있어요. 일단 옷부터 맞춰야겠다.
근데 요즘 또 다른 방식의 또 캐스팅 방법이 또 많지 않나요, 그죠?
저는 뭐 그런 것도 있고 티비 요즘 올챙이 프로그램.
그렇죠.
많이들 그 티비 프로그램 이런 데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또 인터넷이 또 많이 발달되고 동영상 올리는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본인들 이제 자기 피알 영상이나 뭐 자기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 올려서 이렇게
음. 어.
이거 살까?
어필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캐스팅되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 사자.
아, 그래요?
아, 군복
혹시라도 여기 또 우리 아이들 중에 연예인을 하고 싶은 친구들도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잠겼어.
음.
자기 프로그램에서 혹시 어떤 그런 해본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저희가 한번 볼까요?
짜증나. 일단 총부터 사고.
동현이 같은 경우에는 뭘 올렸어요?
한 번 있었어요.
아, 어떤 식으로 올렸어요?
이렇게 레고를 조립하는 거를 핸드폰으로 딱 놓고 찍으면은 시청자가 그 안에서 들어와서 같이 대화도 하고 아이템도 주고.
네, 블로그. 어, 그래요? 네.
유행이에요.
어, 아, 그래요?
일 인 방송. 일 인 방송 요즘 많이 유행해요.
혹시 여기 어머님이 혹시 아시고?
저거 유행하는 거 지금 하는 거야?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아이가 혼자 이제 방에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제가 보니까 혼자 뭐 이렇게 어른들 하는 먹방 뭐 그런 것도 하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어른 성인들 하는 방송도 있어서 제가 이제 제재를 하죠 못하고 좀 위험한 부분도 있고.
이 아이들이 근데 그렇게 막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문제이긴 하네요, 그죠? 아니, 이 방식이 진짜 다양해진 만큼 주의해야 될 점 있지 않나요?
맞아요. 요새 뭐 일 인 방송 굉장히 유행하면서 실제로 이제 연예인이 될 수 있는 좀 창구가 다양해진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 창구가 다양해진 만큼 그 위험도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자, 위험한 캐스팅 범죄. 자, 첫 번째는 무엇일지 저희가 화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스위치 하나 샀는데?
자, 볼까요? 위험한 캐스팅 범죄 무슨 악용입니다.
아닌가?
자, 혹시 아이들이 네모 안에 들어갈 그 정답이 뭘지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
자, 이제 가면서. 어?
뭘 악용할까요?
너 일로 와.
뭐를 악용하는 것 같아요, 도환 씨?
당신은, 음,
개인정보.
오, 그럴 수 있죠.
어, 얼굴이 못생긴 대로 넌 처단할 거야.
인터넷 많이 올리니까 그러면 이제 개인정보 유출도 쉽고 하니까 개인정보 악용했다.
그렇죠. 연예인 쉽게 되어 있다고 했고.
얼굴이 못생겼어. 나를 봐.
저는 그게 생각나요.
어, 칼이 생겼네?
무엇입니까?
이렇게.
아이디나 집 주소 같은 거
어?
이런 걸 갖고 다니.
빼면은 개인정보 해킹하는 거 생각나요.
저 오토바이 놀러 와. 너도 얼굴 극혐이야. 빨리 와.
개인정보 악용한다. 또 다른 친구 혹시
어디 튀어.
뭐야?
사진 악용.
어, 날 때려?
어, 사진 같은 거 올리면
게임 머니나 그런 거 살 때 막 비밀번호를 치는 것도 있잖아요.
넌 이런 상용행위야.
유출이 돼가지고 돈을 빼가거나 통장에서 얼마 막 몇 수십만 원 빠져나가거나.
아, 그래요. 어, 아니, 저 통장에 돈이 좀 있나 봐요. 어, 부부가 좀 돈이, 돈이 많은가 봐요. 자, 그래요. 자, 그럼 내 머리에 들어간 단어가 뭘까요? 우리 뭐 열정 악용. 열정 악용.
비슷하게 호기심도 될 것 같아요.
호기심 악용. 아, 그래요.
궁금하니까.
그렇죠. 막 그 부모님하고 직접 만나서. 그렇죠.
네.
변호사님, 이게 정답이 뭔가요?
일단 돈을 벌어야겠지.
깜짝 놀랐었어요.
야, 내 자동차 어디 있냐?
아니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사실 그 연예인 같은 영상 올리고 이런 영상을 사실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자, 빼자, 빼자.
어, 일단 아이돌은 사실 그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그 순수한 생각 때문에 정보를 올려요.
빼자. 어디 갔어?
올리고 근데 아시다시피 인터넷 뭐 불특정 다수가 와서 다 열람할 수 있고요.
알아.
다 보고 그리고 그게 범죄까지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거죠.
최대한 빠른 거 없나? 어, 저기다.
아니 실제 이런 사례가 좀 있나요?
그럼 일단 오토바이부터 뺏어야 된다.
네, 실제 사례가 있었는데요. 그 초등학생이 이제 캐스팅 정보를 주고받는 이제 동호회 채팅방 같은 데 들어간 거예요. 뭐 들어갔으니까 사진도 올리고 뭐 개인정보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있다. 어? 이 사람이 정말 당신 협박죄로 소매...
하게 되면은 이제 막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의 돈에 관심을 갖고, 네, 뭐, 뭐 내가 몸매를 바꿔주겠다.
참나, 이 사람.
뭐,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커버해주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신고가 되고 그랬던 사건도 있었는데요.
이 사람 너 죽었어, 얘. 이거 너 소매치기야.
당연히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와, 너.
네, 그렇죠.
그 죄로 이, 이 차는 압수야.
삼십만 원을 다 그렇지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 줄 알고 줘?
그래서 일 년 이하의 징역 한 천만 원까지 처해질 수 있는 범죄라는 거는 정확히 인식을 하셔야 되고요.
이 차 빠르네. 형사차로 안 되겠어.
그리고 또 다른 사례도 있었는데요. 이제 뭐 아이돌 멤버를 모집한다. 굉장히 솔깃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거기 광고를 보고 가가지고 내 개인정보를 막 입력하고 그거를 악용해가지고 한 서른 명을 상대로 사기를 쳤어요.
사람. 자동차 중에서는 경찰차 아니면 이게 더 빠르지?
이천만 원을 뜯어내는 범죄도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인터넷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스타가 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그런 좀 위험이 따른다는 거는
아닌가? 여기? 맞나? 아니구나.
이게 알고나
근데 제가 왜 방송을 못 올리냐면, 아, 솔직히 말하면 십, 십 일 뒤에 올릴 거예요. 십 일 뒤에 말하면 안 돼. 멋진 거 살 거야, 멋진 거 저기. 지금 멋진 걸 주문했거든? 혹시 네 암살자 알아? 암살자가 영어로 말하면 뭐게?
뭐 연예인을 시키, 시켜준다면서 돈
혹시 어쌔신 크리드 아는 사람 어쌔신 크리드 칼을 내가 방송할 거거든. 어. 일단 님들 백 원 모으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차 공짜. 가저리. 이 차 부셔야지.
출연시켜줄게 라고 해놓고서 보니까 출연은 안 시켜주고 다른 것만 시키는 게
아, 아, 차 느려지겠다.
중에서 서로 다른 일을 시키는
쏘였어, 차 느리면.
정답 한번
자, 내가 안전운전 한 거였지?
계약하고.
맞아요. 아니, 계약서 관련된 어떤 사연인가요?
사실 여러분들도 계약서 다들 많이 쓰시잖아요.
저 택시라도 잡아야겠어. 택시! 아, 택시.
근데 거쳐야 되는 게 계약서
택시가 물어볼 게 있어. 야, 나와봐.
서류가 내가 하고자 하는 서류인지.
택시, 이거 가질래? 죽어. 넌 나의 택시가 아니었어. 피 안 나왔다, 씨.
저는 최고 계약서 받았죠.
마이데크. 택시 내가 꼭 잡아야 말겠어. 아, 기다려야 돼. 있잖아.
아시겠지만 사실 계약서는 내가 서명을 하면 그걸 다 확인을 내가 꼼꼼히 했고 그거대로 이행을 하겠다라는 걸 약속하는 거잖아요.
딱 기다려.
그렇기 때문에 서명을 하고 딱 이 보는 순간 그 서류를 다 변명을 하는 거예요.
당신을 체포합니다.
네.
꺼져.
이천십이 년도에 실제로 발생했던 사건인데요. 오디션을 계속 보는데 떨어졌다가 어, 합격이 됐다는 거예요. 합격이 됐다고 하는데 처음 들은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네가 너무 좋대. 바로 지금 퀴즈로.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데뷔한 날 바로 이제 서명을 딱 한 거죠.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내가 사인한 그 서류가 매니지먼트 계약서 두 개가 있습니다. 뭐 상장번호를 공개하고 그리고 보증금, 보증금 대출 서류 거기에다가 내가 다 해버린 거예요.
미션 한번 깨고 내가 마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 사천만 원 정도 됐는데 그 순간 백이십만 원.
어?
백이십만 원 총 십칠억.
뒤질래? 아.
십칠억
마지막 하이라이트였어.
정리하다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위에 이제 알만한 사람들한테는 다른 거 없어.
잘못된 표정은 또 뭐예요?
돈만 요구 안 하면 괜찮은.
갱스터리오
저는 얘기를 했거든요. 항상 늘.
어, 깔기가 어, 엄청 어려운데, 음,
누구나 얘기를 해요. 계약서 잘 봐야 된다. 꼼꼼하게 봐야 된다. 근데 잘 봤는데 어 문제가 없어요. 그럼 딱 사인했는데 저는 내 친구가 안 거예요.
원래 이게 음, 돈 주는 거거든.
아, 우리가 몇 개 계약을 빼먹었어. 그래서 다섯 개
무료로 까는 거야, 얘들아.
그럼 하나 덧붙이는 거야 라고 하면서 거기에 이제 사인을 하라고 해요.
여기 어디야?
그래서 이제 사인을 하는데 거기에 경고를 받아요.
뭐, 뭐 이상한 데 아니지?
나는 이게 원래 계약서랑 유효하니까 뭐 이거대로 따르겠지 했는데 이거랑 충돌하는 거라 실제로 뒤에 서명한 게 저 효력이 있거든요.
뭐 이상한 데 아니지? 이상한 거면 나 안 가. 일단 가봐야겠다.
왜 그래요? 그래요. 근데 그거를 잘 확인을 잘 못하시고 이제 하시면 많은 실수 문제가 있는 거죠.
나갈래. 나갈래.
그래서 어, 굉장히
저거 안 봐. 나 지금 딴 거 보고 있어.
그럼 이런 범죄를 당하게 되네요. 어떻게 대처해요?
이 새끼.
음, 요새는 이제 이런 사건 사고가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또 한국 콘텐츠진흥원에서 연예인과 이제 연예인 지망생들의 이제 사기 피해를 둘이 사례집을 발표를 했어요.
뒤져, 이 새끼야. 나한테 주나? 응? 왜 저 무식하니? 응?
그걸 한번 보시면 어, 내가 당했던 그런 수법이네 이렇게
응?
How you fucking beauty.
예방을 하실 수 있어요.
너는 죽어도 쌀 방해야.
Everyone knows your pussy whipped.
제가 여기서 경고를 하나 쳐드릴게요.
Literally. Her vagina is holding a bullwhip, and she's smacking you around with it.
잘 들으세요. 한 연예인 지망생을 캐스팅을 빌미로 해서 거액의 돈을 받은 기획자였어요.
너 이거 안 돼. 내 고통을 받으면서 죽어.
광고 관계자에게 이제 캐스팅 청탁을 합니다. 아, 우리 아이 출연시켰다.
그래요.
그러면서 돈을 넘겨줬어요.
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 나옵니다.
얘가 아니라고?
방송 관계자가 실제로는 그 아이를 출연시켜 주지는 않았어요.
누구야?
아, 그래요?
청탁을 받고 이행은 하지 않은 거예요.
네.
여기서 처벌을 받는 사람 누굴까요? 세 명, 총 세 명이 되잖아요.
아까 걔 아니야?
연예인이죠?
연예인.
막 그 양복 입고 나처럼 똑같은 애.
오른쪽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을 받은 기획사 대표.
아까 막, 막 그 권총 내 거랑 똑같은데 총, 총질한 놈.
그리고 세 번째는 돈을 받았고 출연하지 않은 그러니까요.
방송 관계자도 이게 뭐 계약서를 신겠다는데 이것도 구기적이란 거잖아요.
응. 걔 아닐까?
말만 그냥 좋겠다 하고 그걸 처리시킨 거니까 굳이 그렇게 뭐 처벌 안 받고
도망갔잖아?
아, 저는 삼 번에 돈을 받고 캐스팅하지 않은 방송 관계자는 무조건 걸릴 것 같은데요.
너였어. 잠깐만.
그래서 거기다가 돈을 받았는데도 그것도 안 해줬어요.
아, 진짜.
어,
아,
예, 좀 문제지만
짜증난다.
돈을 준 연예인 지망생도 걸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로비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세 명 다 잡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 명 다, 세 명 다 처벌돼요.
아, 돈을 준 연예인 지망생도요?
당연합니다.
어, 그게 왜요?
그 형사법상 배임 중죄죄라고 있어요.
네. 네네.
이러한 청탁을 하면서 내가 돈을 주면 형사 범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네.
연예인 지망생이 내가 캐스팅을 명목으로 돈을 준다는 걸 알면서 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기획사 대표 역시 이 사람 청탁을 하면서 돈을 실제로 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둘 모두에게 배임 중죄죄가 적용이 되고요.
네.
그리고 그 방송 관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함정으로 아까 강조를 드렸는데 실제로 청탁을 받고 출연을 시켜주지 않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냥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어, 죄가 되지 않잖아. 돈을 받고
어.
네.
그거대로 이행을 안 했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데 됩니다.
어.
실제로 내가 그 청탁을 받고 그거대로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는 징역이 동일해요. 돈을 청탁, 돈을 받았다.
아. 네.
하면은 배임 수재죄가 성립을 합니다.
맞아, 맞아.
네.
사실 연예인이 되고 싶은 그 순수한 마음에 내가 뭐라도 하겠다 이런 거는 좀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는데 분명 순수한 마음에 돈을 건넸지만 어쨌든 내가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거.
네.
내가 범죄 피해자도 되지만 가해자도 될 수 있다는 거를 좀
어?
어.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중요하네요.
명심하세요.
자, 청탁을 하고 청탁을 받는 행위도 범죄로 성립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때 내가 한번 지웠거든. 어, 똥차 타고 가, 똥차?
밥은 사는 수입인 거잖아요. 그렇죠?
뭐야,
밥도 좀 주세요, 지금. 어.
왜 니들?
어.
미쳤어, 미쳤어. 넌 죽어야 돼.
밥은 사는 거에 대해서는
나 지금 깔래?
밥 정도 괜찮죠.
어, 어제 내가 이겨.
근데 밥이
아니, 근데 계속 됐다.
새끼야.
삼십만 원 이러면
그래요.
돈 내놔.
그거는 성립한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아,
꼭 이미지 막
빤스만 입었어, 이 새끼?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라색 빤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안 돼.
네.
너 성추야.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요. 표준 계약서가 요즘 잘 마련이 돼
경찰 체포합니다.
그렇죠.
있어요. 그래서 표준 계약서랑 내가 사인할 계약서랑 놓고 좀 확인을 하셔야 있고요.
바바리맨으로.
계약 두 달 밟으셔야 됩니다.
나는 경찰이니까 누굴 죽여도 돼.
그리고 깔끔하게 확인하셔도
돈은, 돈도 먹어도 되고. 어.
치료했는데 그럼 돈을 안 줬어요.
네. 네.
그래도 부탁을 했어요. 돈 안 줬어요.
아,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노명현이었습니다.
돈 안 줬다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경찰은 안 됐고 그냥 노는 거였습니다.
물론 그 배임 증대 때는 성립을 하지 않는데요. 계속해서 출소 출소.
죄송합니다. 네.